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번에 구매한 전기 코펠 언박싱 및 리뷰를 하려고 영상을 찍고 있어요. 이 제품은 제가 중국 출장을 갈 일이 많아서 커피를 마시거나 할 때, 라면을 끓이거나 할 때 물을 끓이려고 구매한 제품이고요. 네이버에서 전기 코펠이 치거나 엠씨 사오공을 치면 나오는 제품이고요. 어, 가격은 삼, 사만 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어, 네이버에서 한번 치면 어, 삼만 이천육백 원 정도 했고요. 네이버에서 그 정도 가격에 구-, 팔고 있고요. 어, 전기 포트기를 사도 되지만 라면도 끓여 먹으려고 이거를 구매했고요. 저번 출장 때 본의 아니게 라면 끓여 먹을 일이 많이 생겨서 찾다 보니까 이거를 처음에 찾은 건 아니고 친구랑 어떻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제품을 추천을 해줘서 구매를 하게 됐어요. 알게 되어가지고. 어, 중국 같은 경우엔 호텔에 가면 포트기가 구비가 되어 있지만 더럽고 해서 쓰지 못할 것 같아서 이렇게 들고 다니려고 구매를 했고요. 제품은 한 병 정도 이렇게 돼 있어서 생각보다 작아요. 라면도 하나 정도 끓일 수 있고 햇반도 넣을 수 있고, 유튜브에 검색하면 요 회사 이거 제품 회사에서 올린 건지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구동하는 게 좀 있고요. 근데 실질적으로 언박싱이랑 뭐 물 끓이는 거, 저도 가장 궁금한 게 물 끓이는 시간, 이게 가장 궁금한데 그거에 대해서 뭐 없어서 한번 찍어 보는 겁니다. 이렇게 박스를 꺼내면 뭐 매뉴얼 당연히 들어있고요. 한글로 설명이 되어 있어요. 뭐 주의사항, 뭐 이렇게 어떻게 구비되었는지 하고 뭐 주의사항 여러 가지 있고, 이 제품은 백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 혼용으로 이렇게 선택해서 쓸 수 있고요. 어, 이렇게 겉에 이런 게 들어있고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제가 찾는 제품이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고 또 설거지가 간편하게 하기 위해서 분리형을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하면 돌아갑니다. 뚜껑을 닫을 수 있고 열면 뚜껑이 열리고요. 이렇게 하면 여기 돌릴 수 있게끔 이렇게 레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아주 심플하게 되어 있죠. 딱 한 뼘, 손 하나에 잡힐 정도. 여기도 이렇게 돼 있어서 라면 하나 부셔서 넣으면 딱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 되고요. 이것도 보면 뒤에 이렇게 케이블 말아서 넣을 수 있고 하는데, 어, 제품 리뷰 같은 거 보니까 이걸 잘 껴야 여기에 들어가고 뚜껑을 덮을 수 있다고 해요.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깔끔하게 접으시면 될 거고요. 뭐 일단 그렇습니다. 보면은 여기가 열판인 것 같고 이렇게 깔끔하게 해서 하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뭐 온 오프가 뭐 있고, 그리고 밑에 이쪽에 보면은 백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 설정하는 게 다이얼로 있어요. 드라이버로 돌려야지 그냥 손으로는 안 돌아갈 것 같아요. 안 돌아가요. 뭐 아니면 동전으로 해도 돌아갈 거는 같습니다. 어, 주의사항도 있고 뜨거우니까 조심하라고 되어 있고요. 이렇게 콘센트를 꽂고 물을 받아서 한번 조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은 이렇게 보면은 반대쪽에 리터 표시가 되어 있고요. 뭐 삼백에서 육백, 구백 이렇게 되어 있고 칸 하나씩 되어 있어서 백씩 확인할 수가 있어요. 물은 현재 육백 정도 넣었고요. 이렇게 해서 하면 전원을 켜고 이렇게 돼 있으면 온이 돼 있고 돌리시면 음, 히팅, 히트라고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하면 켜지는 것 같아요. 이 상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뚜껑을 닫고 하면 되고요. 지금 시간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어, 딱 이십 분, 지금 현재 이십 분 됐고요. 냄새가 납니다. 타는 냄새. 리뷰에 보면 연기랑 타는 냄새가 처음에 나는 것 같다고 질문 올린 사람이 있던데, 답글에는 뭐 처음에 구동할 때는 연기랑 냄새가 날 수 있다 이러는데 연기가 나고 있고요. 어, 이렇게 만져보면 뜨겁습니다. 요게 이 제품이 있고, 또 다른 걸 검색해보면 인덕션 제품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제품은 인덕션이니까 좀 더 늦게 될 것 같기도 하고 뭐 한데 더 큽니다. 그리고 요 제품 블레스 제품인데 요거 이름 말고 또 똑같은 제품인데 메이커만 틀리게 해서 돼 있는 제품도 있고요. 또 요 블레스라는 제품에 요거 비슷한데 사각형으로 돼 있는 제품도 있고요. 사각형은 좀 더 큽니다. 뚜껑은 후라이팬으로도 쓸 수 있고요. 근데 저는 가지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작은 걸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연기도 많이 나고 탄 냄새도 나고, 한마디로 인두 같아요. 인두 냄새 나는 것 같아요. 인두 냄새. 인두 냄새가 나고 알아서 되겠죠?
옆에다가 이렇게 해놓고 응? 다 되면 커피를 타 마셔 보도록 할 거고요. 실제로 이십 분에 시작했으니까 지금 이제 이 분 지났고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된다고 하는데 빠르진 않을 거예요. 당연히 빠르진 않을 것 같은데 뭐 어쩔 수 없고요. 사각형 제품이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뭐 출장 가서 호텔에서 스팸이나 이런 거 해먹을 수도 있으니까 실질적으로 뭐 중국에는 햇반을 팔지 않기 때문에 뭐 한국에서 사가면 사간다고 치고 밥을 하고, 대신에 중국에는 이렇게 쌀을 물에 불린 거를 파는 것 같더라고요. 그거를 해서 밥을 안 치고 마지막에 밥이 다 되면 이제 뚜껑으로 후라이팬으로 스팸 같은 거 하나 구워서 먹어도 될 것 같고요.
커피 포트기보다는 느린 것, 느릴 것 같은데 그래도 끓기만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주 아담하고 휴대하기는 좋은 제품인 것 같고요. 뭐 캠핑이나 이런 거 갈 때 쓰셔도 될 것 같고요. 뭐 당연히 뭐 바다나 산으로 그냥 야전으로 떠나는 거면 전기가 당연히 없으니까 못 쓰지만, 캠핑장에 가면 전기를 하나씩 주기 때문에 캠핑장에서는 뭐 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뭐 거기서 써도 될 것 같고요. 연기가 많이 나는데 이게 물에서 나는 건지, 물에서 나네요. 육 분 지났고요. 두 개를 끓이고 싶다면 이 제품 말고도 전기 코펠 치시면 다른 메이커가 하나가 더 있어요. 요 메이커의 네모난 거를 사시던가 아니면 인덕션 타입인가 그 하나 더 있는데, 그거는 한 두 개 끓이기에 충분히, 라면을 두 개 끓이기에 충분히 사이즈가 되는 것 같고요. 이제 육 분 지났는데 물 끓는 소리가 살짝 나기 시작하고요. 한 삼, 사 분 더 있으면 아주 잘 끓을 것 같습니다.
후라이팬이 따로 있, 있으면 여기다 얹어놓고 또 따로도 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 제품 자체가 인덕션이나 그렇게 하는 방식이 아니라 실제로 아까 그 판에 열이 나와서 이거를 달구어서 하는 방식이라 일반 출장 가서 후라이팬을 뭐 삼천 원짜리, 만 원짜리 이런 거 사셔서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물이 살짝 이제 끓는 게 좀 보이고요. 어, 지금 이십구 분이니까 구 분 지났고요. 어, 겉에도 앞에 보면은 물 용량 표시가 또 되어 있네요. 밖으로 봐도 되고, 근데 투명이 아니니까 안에 있는 눈금으로 봐야 돼서 뭐 비싸다면 비싼 건데 출장 갈 때, 중국 출장, 해외를 나갔을 때 뭐 좋은 도시에 좋은 호텔이면 커피 마시려고 물 끓일 때 좋지만, 중국 갈 때 중국은, 중국은 커피 포트기가 좀 못 믿어서 이렇게 제품을 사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은 이제 팔팔 끓습니다. 십 분 걸렸고요. 육백 정도 넣었을 때 물이 이제 팔팔 끓고 한 육백 안 되고 한 오백 되는 것 같아요. 실제로 눈금 보니까 좀 줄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하고 보온 모드도 또 따로 있고, 요렇게 물이 팔팔 끓었어요. 근데 떼면 다시 없어지고, 떼면 끓는 게 죽어버리고, 다시 얹으면 또 팔팔 끓고요.
음. 여기다 이제 라면을 하면은 충분히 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연기 팍팍 나오고요. 이렇게 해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할 거고요. 이제 물 끓는 시간이 뭐 십 분, 십이 분 이제 걸리고 오백 정도, 물 오백, 라면 하나 끓일 용량 오백 정도 해서 끓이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뭐 물을 더 넣으면 더 오래 걸리겠지만 뭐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 될 것 같고요. 물, 그리고 어차피 라면 하나 정도 끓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 뭐 사발면이면 뭐 구백 정도 꽉 채운 다음에 끓여도 뭐 되긴 하겠죠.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